주는 문제, 주는 문제. 이거 뭐 개념만 알면 너무 쉽게 풀 수 있는데 개념을 모르면은 뭐 무한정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고요. 요런 기본적인 개념도 생각보다 많이 물어본다, 그죠? 자, 사행전 사이클 엔진 크랭크 축이 10회전 할 때 캠축이 몇 회전 하느냐? 크랭크 축이 10회전이래요. 크랭크 축이. 그러면은 요거 볼까요? 요거 보면 되겠다. 자, 이 상태예요. 얘가 10회전이에요. 작은 게 10회전 할 때 큰 게 몇 회전 하냐는 거예요. 기어의 수가 어떻게 됐는데 얘가 1이면 얘 2잖아요. 몇 개를 할까요? 얘가 20개를 할까요? 그럼 얘 몇 개? 40개죠. 20개짜리가 10바퀴 돌면은 40개짜리는 몇 바퀴 돈다? 당연히 두 배만큼 작게 돌아야 되죠. 큰 놈이니까 천천히 돌잖아요. 두 배만큼. 그러면 얘가 20개짜리가 10회전 할 때 얘는 어떻게 한다? 두 배만큼 작게 돌 거니까 5회전. 주는 문제, 주는 문제. 이거 뭐 개념만 알면 너무 쉽게 풀 수 있는데 개념을 모르면은 뭐 무한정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고요. 사행정 1사이클 엔진에서 크랭크축이 20회전 할 때 이것도 같은 개념이잖아요. 크랭크축이 어떻게 20바퀴 돌았대요. 작은 게 20바퀴 돌면 위에 큰 거는 어떻게 한다? 이 절반만큼 돌아야죠. 당연히 똑같은 개념. 요런 기본적인 개념도 생각보다 많이 물어본다, 그죠?